애들이 자주 아프기 시작했는데 둘째가 태어나서부터 계속 아파서 혈변을 보기 시작하더라고요, 최근에.
제보자님을 괴롭히기보다는 집안에 있는 사람들, 남편분 또는 아이들 중에서 누가 제일 약할까요?
음.
첫째도 원인 모르게 계속 아파서 열이 사십일 도까지 오르고
남편분이 어쨌든 저쨌든 이 집의 가장인 거잖아요.
네.
가장이다 보니까 가장이 먼저 쓰러져야 돼. 그래야 왜?
무너지지.
음, 성벽이 없어지는 거나 똑같은 거기 때문에.
남편 피부가 다 뒤집어지기 시작하면서 얼굴부터 온몸이 다 간지럽기 시작하고 여기서도 가위를 되게 자주 눌렸었는데 시댁 가서도 가위 눌려가지고 애기들 웃음소리가 계속 따라다니면서 나거든요, 저를.
애기들 웃음소리요?
자고 있, 자고 있으면은 저희 애들은 자고 있는데 옆에서 어떤 애기가 계속 깔깔깔깔깔 하면서 웃어요. 가위 눌리고 형체를 보는 현상을 겪었거든요, 제가. 설거지를 하고 이제 옆에 그릇을 놓으려고 하는데 얼굴 옆에 검은 형체가 왔다가 가는 이런 현상들이나 누워있는데 냉장고 위에 보이는 동그란 형태 같은 것들.
자, 가봅시다. 아, 방 안이 그렇게 넓지는 않아요, 여러분들. 일단 아이를 괴롭히는 새끼들은 잡아야겠죠? 여기가 이제 제보자님이랑 부모님들의 공간인 것 같아요. 약간 애기들 옷, 아, 귀엽다. 음. 이렇게 여기가 복도인데 위에 센서등이 있어요. 일단 센서등 거리 위치 확인만 한번 해놓고 움직일게요. 왜냐면 이게 자동 켜진 건지 나 때문에 켜진 건지 또 모를 수가 있으니까. 어, 이명 온다? 어디야?
이명이 돌아다니네. 오케이. 안 켜져? 헤이. 나 귀신이야? 왜 안 켜져? 왜 안 켜져? 저기요. 나 사람이야. 켜지라고. 뭐야? 왜 이래? 어? 오케이. 거의 가까이 가야 켜지네요. 켜지긴 한데. 그리고 여기가 싱크대고 여기가 방. 쭉 가면은 거실인데 이렇게 쭉 들어오면은 이제 방이에요. 여기가 이제 주무시고 아이들이 자고 있는 방인 것 같은데 공간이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아, 들어오자마자 제가 느낀 건 하나가 숨었어요. 어떻게 숨었냐면 그 느낌이 강아지나 반려견을 키우잖아요. 그러면은 외진 사람이 이제 모르는 사람이 들어왔을 때 어디 이렇게 쑥 들어가서 숨어서 거기서 쳐다보잖아요. 그런 식으로 한 명은 숨었고 지금 하나는 돌아요. 하나 돌고 지금 얘 둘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아직까지 무슨 존재인지 모르겠어요. 뭐 남자인지 여잔지 뭔지. 어, 오케이. 안녕하세요. 소리. 혹시 여기 계시면 소리를 내주실 수 있나요? 어디 있습니까? 저기 앞 빼꼼한다. 여기. 그래서 이 앞에 또 뒤로 들어가네. 그치, 침실 쪽에서 튀지.
가위 눌린 건 제가 이 자리에서만 자면 그래요.
평소에 그럼 댁에서는 여기서 많이 주무시나요?
네, 여기서 자고 애들이랑 자면서 여기서 자면 눌려요. 제가 가위를. 오늘 낮에도 여기서 이렇게 자고 둘째가 여기서 자고 있었는데 여기서 눌렸거든요.
소리. 남자도 하나 도는데 이거 남자는 뭐지? 고트 좀 켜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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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같은데. 안녕하세요.
일하다.
Ghost 볼 좀 이용 좀 할게요. 일단 아 이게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남성, 아까 제가 말한 남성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남성.
남자 있다고 했잖아요, 제가. 여기 남성분 한 분 계시죠? Ghost 볼.
여자.
그치? 애야, 애기 있어요, 여기. 애기야, 한 번 더 만져줄 수 있어요?
너.
너?
그때 내가 쿵 소리 들었던 거, 조그만한 애가 뒤에서 쿵 했다고 느꼈다 했잖아. 어, 그 애기 같은데.
아저씨랑 애기랑 무슨 상관? 저기요.
뭐라고요?
한 번 더 만져주실 수 있으시냐고요. 앞에 있는 공 나와줄 수 있어? 애기 있어요, 애기. 그러니까 아까 제가 들어와서 여섯?
여섯.
여섯 살인 애기? 그정 되게 키는 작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들어와서 말씀드렸던 숨었다고 했던 애가 그 중에 하나가 애기로 봤거든요, 저는. 이거 유인해야 돼. 침대도 하나 둘 거예요. 길을 만들 거거든? 오씨. 돈다니까. 꼬마야.
그녀는 누구입니까?
아이씨, 잠깐만. 그녀는 무당입니다. 저 무당이랑 같이 왔어요. 알고 계시네요, 오늘도. 한 번 더 만져주실 수 있어요?
도와주세요.
다짜고짜.
낡은.
낡은. 그리고 애기 말고 남자 하나가 또 있어요. 남자는 뭐지? 어디에 있어?
무례한.
요. 아마 장난감 이런 쪽에 숨을 건데. 소리. 내가 온 방향 뒤로 다 도는구나. 내가 움직이는 반경으로 도네. 내가 여기 있으면 저쪽으로 나오고 내가 절로 가면 일로 나오네. 혹시 앞에 나와줄 수 있어요? 앞에는 공을 만져줄 수 있니? 아, 쉽지가 않다 얘네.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애기가 지금 하는 행동이 저기서 빼꼼 빼꼼하고 따다다다다 따다다다다 뛰어요. 뛰는데, 그러니까 제 개인적 견해입니다. 뭐 이게 맞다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에요. 움직이는 패턴대로 설명을 드리면 죽은 줄 모르나? 그리고 하나 플러스로
괴롭히는 사람.
괴롭히는 사람, 여기 아이들이 있잖아요. 제보자님 자녀분들이 자기 친구들로 인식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어차피 귀신이고 자녀분들은 사람인데,
기혼.
그러니까 얘가 계속 부딪히면서 이 자녀분들한테 피해가 가는 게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이 조금 듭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얘, 얘는 지금 여기 있는 아이들이랑 놀고 싶은 거지. 나와봐. 아니, 밀당하나 나랑. 어? 진짜 나오네?
놓치다.
놓치다.
여기서 설거지하고 이렇게 놓을 때 여기서 보였거든.
나타났다가 바로 사라졌나요?
그러니까 예, 이렇게 딱 놓으려고 하는데 여기서 훅 들어왔다 이렇게 훅 나가셨어.
그때 집안에 혼자 계셨었나요?
아니야, 애들이랑 같이 있었어요.
남편분은 안 계셨고요.
네.
내가 가? 아니면 한 번 더 만져줘. 안 만지면 내가 글로 너 찾을 거야. 나 거기 간다. 귀신한테 상냥함은 없습니다, 저는. 이쪽도 많이 들어가는구나. 머리가 짧아요?
네.
네? 네, 센서 좀 켜졌네.
거실.
거실. 거실로 오라는 걸? 그러면 제가 유인을 하나 하겠습니다.
여기에 두십시오.
오케이. 네 말대로 해줄게.
운영.
운영. 제가 초코파이를 깔 거고요. 초코파이를 깔고 애들이 좋아하는 달달한 걸 놓을게요. 올 거야, 나올 거야. 하나, 일곱?
일곱.
자꾸 숫자를 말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걸 외치는 거야. 너 공부하는 거야, 설마? 자, 이거 제 최애 새콤달콤을 놔줄게요. 지금 이 골목에서 일로다가 나오고 왔다 갔다 하니까 이 골목을 차단해서 애들이 움직이는 거를 좀 증명을 시켜볼게요. 오케이. 어이씨, 잠깐만. 하지 마. 하지 말고. 한, 일로 나와. 반응이 바로 오네.
괴롭히는 사람.
괴롭힘을 당했어? 사탕 먹어도 돼. 나올 수 있어, 앞으로? 잠깐만. 저 뭐야? 나오나? 어? 나온다, 나온다. 나와서 이야기. 아, 잠깐만. 어.
그래, 그래. 먹어, 먹어, 먹어.
뭐라고요?
먹어. 어, 어? 도는데?
히.
어디야? 뭐야? 어? 잠깐만, 나온다, 저쪽. 문. 저기, 우측 문, 방 쪽에서 빼꼼한다. 지금 현관 센서등 쪽에 있거든요?
안녕.
온다, 앞으로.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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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어? 이씨, 잠깐만.
라이언.
그만, 그만, 잠깐만, 나와, 나와.
뭐야?
라이언.
그만, 그만, 잠깐만, 나와, 나와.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먹어. 여기 왜 있는 거야?
화난.
화나.
아무도 없는데 센서등이 켜진 적이 있었나요?
한 번도.
한 번 씨씨티비 제가 원래 방 씨씨티비가 있었는데 이게 사람이 인식하면은 녹화 기록이 뜨거든요.
아.
몇 시 몇 분에 움직임이 있었다 이렇게 기록이 되는데 그날 저희가 집을 비워둔 상태에서 바- 다른 데서 잠을 자는데 기록이 돼서 봤더니 갑자기 센서등이 켜져 있더라고요.
뒤에 아저씨도 있는데 이거 양각이네. 녹음 하나만 딸게요. 잠깐만, 안 되겠다. 다시 또 들어가. 쟤 들어가. 치고 빠지게 한다. 나랑 장난치네.
여기.
그 앞에 있죠? 고튜 잠깐 끄고 녹음 하나만 따올게요. 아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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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씨. 육십오 번 녹음 갑니다. 안녕하세요. 아저씨는 누구인가요? 여기 애기랑 무슨 연관이 있나요? 아이들을 괴롭히는 이유가 뭐예요? 뭐 살아있다고 생각하시는 겁니까? 오케이. 안녕하세요. 아저씨는 누구인가요? 여기 애기랑 무슨 연관이 있나요? 아이들을 괴롭히는 이유가 뭐예요? 일단 나가라는 소리는 좀 들리는 것 같아요. 지가 뭔데 나가래? 여기 집주인이야? 지금 제가 봤을 때 아까 센서등이 빵 울리면서 지금 애가 나올 때 장비가 다 같이 울렸거든요. 그 말은 즉슨 그 제보자님이 말한 그 센서등이 계속 켜졌다는 게 지금 방송 중에서도 잡힌 거고, 그래서 지금 내가 방울이로다가 지금 저쪽을 쏴서 그 아저씨를 잡고 싶거든요. 잠깐만 켜볼게요. 그러면 정면으로 해서.
자, 올리지. 저쪽에 서서 왔다 갔다 하거든. 왔다 갔다 하면서 들어가요. 어? 하지 마. 어? 하지 마. 음성인식이야? 말은 잘, 하지 마.
왜요?
왜요? 찾았습니다. 저는. 그럼 그렇지. 일단 모디 조립 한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얘네들이 지금 숨바꼭질이에요, 지금 거의. 예, 어느 정도 패턴은 알겠는데 얘네들을 끄집어내는 것도 저 한계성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아까 새콤달콤 주면서 나오라고 했을 때 나오고, 위에 점점점점점점점은 motion detector 센서가 보이는 겁니다, 지금.
기훈.
뭐 하세요, 거기서? 아저씨. 사라졌고. 야, 하지 마. 나와. 안으로 들어갔니? 또 뒤로 돈다. 내가 있던 곳. 하지 말라고. 어? 뭐 하는데? 뒤만 치네, 자꾸. 하지 마.
운명.
운명 아니야, 너랑 나.
어떻게?
내 뒤로. 짠. 뒤만 잡는 이유가 뭘까? 아저씨. 뒤만 돌아요, 계속.
나가.
애기는 숨고 나왔다 들어갔다 하고 또, 또, 또 사라졌지. 자, 힘들게 한다잉. 그러니까 숨어서 돌면서 치고 빠지고 하는 거야, 지금 여기 제호자님들부터 시작해서 여기 있는 아이들까지 한테.
의자.
지금 근데 외적인 사람이 오니까 지금 더 그렇게 한 거야. 지들 공간이다. 어, 놀리는 거라서 답이 없어. 그래서 써니한테 불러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불러내거나 얘네들이 도대체 왜 이러고 있는지. 예.
내가 오빠 거 보면서 계속 나 왜 이렇게 일반 애기들이 아니지?
잠깐, 애기들은 정상적인 애들 아니다? 어,
일반 애기 귀신들이 아니라는 거지.
짜증나서 왔지만 더 짜증나는 상황이네요, 지금. 이게 쉽지 않겠다 느꼈던 게 이건가?
와, 씨.